우리는 종종 성공과 성장을 거대하고 눈에 띄는 것에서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아주 작은 겨자씨에 비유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그토록 미미해 보이는 겨자씨로 설명하셨을까요? 이 비유가 당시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를 주었으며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까요? 오늘날 우리가 이해하는 성장과 성공이 과연 하나님 나라에서 어떻게 정의되어야 하는지 이 비유를 통해 깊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유를 해석할 때는 언제나 청중이 누구인지를 이해하는 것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이 비유의 청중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갈릴리 해변에 모인 사람들입니다. 헬무트 틸리케는 이 비유를 올바로 이해하려면 예수님 주변에 모인 사람들의 상태, 기분, 환경을 이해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유대 사회의 지배계층이 볼 때는 하찮고 영향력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은 갈릴리를 이방의 갈릴리라고 불렀고 나다나엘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라고 평가절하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는 이처럼 사회적으로 보잘것없는 사람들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겨자씨로 비유하셨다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겨자는 나무가 아닌 식물입니다. 히브리 의과대학에서 약리학을 연구한 류모세에 따르면 겨자는 잡초로서 정원에 심는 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겨자는 빠르게 자라면서 주변 식물들의 성장을 방해하는 유해 식물로 1세기 유대인 율법에 따르면 정원에 겨자씨를 파종하는 것은 불법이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갈릴리 백성은 자신들이 마치 겨자처럼 잡초 같은 존재로 여겨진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겨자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스스로를 높이거나 권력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겸손한 자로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 가운데 사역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회적, 종교적 엘리트들이 아닌 갈릴리의 평민들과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이 점에서 예수님이 갈릴리 백성을 겨자로 비유한 것은 그들을 비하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과 그들을 동일시하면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역하는 동안 끊임없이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거부당하고 멸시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로마 당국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불편한 존재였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낮고 작은 자로 오셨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역설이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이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작은 자, 낮은 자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소개하였습니다. 초대교부들은 겨자가 으깨져야 제 역할을 하는 것처럼 낮은 자들이 받는 고난과 연결하여 해석했습니다.
어거스틴의 스승인 암브로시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겨자씨는 아주 평범하고 하찮습니다. 그러나 빻으면 그 힘을 드러냅니다. 믿음도 처음에는 단순하지만 역경으로 으깨어지면 그 힘을 발휘하여 믿음에 관해 읽거나 듣는 다른 사람들을 달콤한 향기로 가득 채웁니다.
겨자가 으깨져야 그 특유의 강한 맛을 내는 것처럼 예수님의 고난을 통해 인류는 구원의 은혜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초대교회 교인들이 박해와 고난을 받았는데 이는 씁쓸하고 비참한 경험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통하여 그들의 신앙이 더욱 강하여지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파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초대교회의 능력은 고난을 유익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때리고 모욕하고 박해하면 할수록 그리스도인은 으깨진 겨자처럼 맛과 향기를 내뿜었습니다. 고난은 그들의 신앙을 정제하고 깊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고난을 통해 예수님의 고난에 참여하였고 공동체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삶과 고난과 죽음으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들을 막을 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고 기독교가 주도적인 세력이 되면서 고난의 의미는 퇴색되기 시작했습니다. 기독교가 더 이상 박해받는 소수 집단이 아닌 사회적 정치적 권력을 가진 주류 세력이 되면서 고난은 더 이상 신앙의 필수적인 부분으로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고난을 강조하기보다 성장과 성공 그리고 승리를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겨자씨 비유의 해석도 변화하여 고난과 희생보다는 성장과 확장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기독교는 이제 더 이상 으깨져 맛을 내는 겨자씨가 아니라 큰 나무로 자라나는 겨자로 인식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교회는 점차적으로 세속적인 성공과 권력을 추구하게 되었고 복음의 본질에서 멀어지는 위험을 내포하게 되었습니다. 틸리케는 이러한 해석이 복음을 오용하는 것임을 지적하면서 이 비유의 강조점은 외형적인 성장이나 규모에 있지 않다고 경고했습니다. 기독교는 고난과 십자가의 신학 대신 승리와 성공을 강조하는 번영신학으로 변질되었습니다. 고난은 더 이상 신앙의 중요한 요소가 아니었습니다. 성공하고 부자되는 것이 곧 신앙을 평가하는 척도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복음의 핵심인 겸손과 섬김과 희생 대신 세속적 성공을 목표 삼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잡초와 같은 풀인 겨자를 큰 나무인 것처럼 바꾸어 가르쳤습니다. 현대 많은 교회가 번영신학을 복음인 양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세속화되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번영신학 혹은 성장신학입니다. 이제 우리는 고난의 신학을 재발견하고 외형적인 성공보다 내적인 충실함과 신앙의 깊이를 강조해야 합니다.
이 비유는 오늘날 교회가 세속적인 성공에 휘둘리지 않고 복음의 본질에 충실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로마 제국 아래 교회가 고난의 의미를 바꾼 역사를 바라보면서 우리는 복음의 본질이 외형적인 성장이나 성공에 있지 않음을 다시 한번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겨자씨 비유는 고난 속에서 성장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담고 있습니다. 이 비유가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교훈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작은 시작의 중요성입니다. 겨자씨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 매우 작고 보잘것없을 수 있지만 그 안에 담긴 잠재력은 무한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현대 그리스도인은 이 비유를 통해 작은 시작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께서 그 작은 씨앗을 통해 이루실 놀라운 일을 기대해야 합니다. 둘째, 고난의 유익함입니다. 고난이 단순히 피하고 싶은 고통으로 여겨지기보다는 신앙을 정제하고 깊게 하는 중요한 도구로 이해되어야 합니다. 겨자가 으깨져야 그 특유의 강한 맛을 낼 수 있듯이 고난을 통해 우리의 신앙은 더 깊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고난을 기회로 신앙의 진정성을 발견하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셋째, 외형적인 성공보다 내적인 충실함입니다. 오늘날 교회는 종종 외형적인 성장과 성공을 신앙의 척도로 삼으려는 유혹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겨자씨 비유는 진정한 하나님 나라는 외형적인 크기나 세속적인 성공이 아니라 겸손과 희생 그리고 내적인 충실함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줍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이 비유를 통해 세속적인 성공을 추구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충실한 삶을 살아야 함을 배워야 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겨자씨 비유는 당시의 청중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 나라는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손에서 자라나면 놀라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비유의 본질을 되새기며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데 동참할 수 있습니다. 복음 전파를 위하여 힘쓰는 로고스 커뮤니티를 구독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